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마루이 콜트 니켈 피니시라는 그 가스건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이게 시중에서는 30 얼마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정확한 금액은 매번 바뀌니까 그건 검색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박스는 이렇게 생겼고요. 다른 건 없습니다. 여긴 지금 총을 여기다 넣어놔서 박스는 뭐 보여줄 건 없고 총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요게 마루이 콜트입니다. 니켈 피니시라는 버전이에요. 이거는 이전 영상에도 있는 마루이 베레타고요. 요거 니켈 피니시, 이 총은 정말 멋있습니다. 영화란다, 게임도 있고 영화도 있는 히트맨이라는 영화에서 주인공이 사용하는 권총이기도 합니다. 이거. 그리고 광택이 아주 장난이 아닙니다. 광택이 보시면 탄창도 광택이 장난이 아니고 뭐 본체도 좀만 잘못 건드리면 지문이 묻어가지고 쓰고 나서는 항상 닦아줘야 합니다. 뭐 리뷰해봤자 뭐 별거 없고요. 그냥 보여주고 어떻게 작동하는지 보고 격발은 잘 되나 보는 거죠. 어떻게 이게 너무 광택이 너무 좋아가지고 제 얼굴 비칠까봐 이걸 어떻게 막 각도를 어떻게 조절을 못 하겠네요. 일단 한번 분해를 해볼게요, 이 녀석을. 자, 그러면 탄창 얘를 빼려면 어떻게 빼냐? 여기 보시면 여기 홈이 있어요. 여기 여기 홈이 있는데 이거를 홈까지 가게 해서 여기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 뒤에 있는 요거 동그란 거 요거 누르면 됩니다. 여기까지 오게 해서 얘를 누르면 이렇게 튀어나옵니다. 그러면 이렇게 빼면 되고, 그러면 이렇게 슬라이드가 분해가 됩니다. 얘는 끝났고, 여기서 스프링 빼고, 다음 여기 명칭은 저도 잘 몰라서 생략할게요. 그 다음에 얘를 돌려야 돼요. 돌려서 이렇게 빼면 나옵니다. 다음은 배럴, 얘를 이렇게 그대로 나가면 잘 나오죠. 그 다음에 이렇게 이러면 분해가 끝났습니다. 자, 그러면 조립을 해봅시다. 먼저 분해의 역순으로 다시 배럴을 집어넣고, 그 다음에 뭐였죠? 그래, 이거였네요. 앞에 다시 넣어줍니다. 얘를 한 45도 정도 하면 이렇게 해서 돌리면 됩니다. 그 다음에 얘를 넣고 막고 스프링 할 때 잘 해야 돼요. 됐습니다. 그러면 다시 본체에다가 이렇게 해서 얘를 여기까지 오게 한 다음에 다시 끼웁니다. 그리고 놓으면 끝. 이상 없고요. 다음은 탄창 총알이 있네요.
참, 이게 마루이는 이게 원래는 파워가 세요. 근데 우리나라 들어오면서 어린이 규정을 해야 돼서 여기 보시면 파워 브레이크가 걸려 있어요. 하얀색 저거 때문에 얘 원래 파워가 안 나옵니다. 우리나라는 그 높으신 분들이 장난감도 무서워하셔서 어쩔 수가 없네요. 뭐 서바이벌 뛸 때는 뭐 빼도 된다는 소문도 있긴 있어요. 그 외에는 뭐 하지 말라 이건가 본데, 아무튼 높으신 그 분들이 무서워하나 봐요. 파워가 조금 세긴 세요. 이거를 지금 제 방에서 쏘면 튕겨서 제가 다시 맞을 것 같은데, 아 맞다. 어째 뭐 파워도 약한데 뭐 설마 튕겨서 맞겠어요? 한번 표적을 하나 구해볼까요? 표적이 잠깐, 아이고, 아, 자, 탄 박스인데 이게 뚫리나 안 뚫리나 한번 볼게요. 아니야, 이건 너무, 너무 새 거야. 아니다. 아이고, 그냥 해볼게요. 자, 과연 뚫릴까요? 여기다 놓고 뭐 얘는 혹시 모르니까 빼놓고 뚫리겠죠? 요 정도 거리인데? 설마. 어? 와, 이게 안 뚫린다고? 어? 왜 이러냐 이거?
총알을 왜 밀다 말았지? 총알을 밀다 말았네요. 다시 갑니다. 설마. 와우. 와우. 역시 뚫리지 않는군요. 정말 대단한 법입니다. 그러면 파워 브레이커를 제거하면 한 번에 뚫리겠죠? 그거는 다음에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왜냐? 지금 풀면 내가 튕겨서 맞을 것 같아요. 그럼 다음에 해보는 걸로. 감사합니다.